안녕하세요 여러분, 성형외과 의사 고경호입니다. 저번 시간에 윤곽수술 후 볼처짐이 왜 생기는지 그리고 어떻게 생기는지 얘기해 보았어요. 이번 시간에는 바로 그 윤곽수술 후 볼처짐을 어떻게 해결하는지에 대해서 말해볼까 해요. 윤곽수술 후 볼처짐의 원인을 한마디로 간단히 말하면 줄어든 뼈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볼살이 많아졌고 처졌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많아진 볼살을 줄이고 위로 당겨 올리는 것이 바로 수술 후 처짐의 해결 방법이랍니다. 그래서 볼살을 줄이고 위로 올리기 위해서는 바로 동안수술의 방법을 이용합니다. 그리고 어떤 방법을 선택하느냐는 바로 지금 현재 얼굴의 상태와 당신의 선택에 따라서 정해지지요. 그리고 어떤 방법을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효과가 어느 정도 나타나고 얼마나 유지하는지도 정해진답니다. 먼저 많은 분들은 내 볼처짐 좀 더 간단한 방법으로 해결하고 싶어, 이런 생각을 많이 하세요. 왜냐하면 윤곽수술도 작은 수술이 아니기 때문에 방금 큰 수술했는데 또 큰 수술을 해? 이렇게 걱정을 하게 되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좀 더 간단한 방법, 수술이 아닌 방법을 찾게 돼요. 그래서 레이저 리프팅, 초음파 리프팅, 그리고 고주파 리프팅 이런 방법을 하고 싶어 하는데, 이 방법들은 피부 탄력을 증진시키는 방법이죠. 처져 있는 살을 위로 올리는 방법은 아니에요. 많아진 볼살을 줄이는 방법은 더더욱 아니고요. 그래서 이런 방법은 윤곽수술 후 볼살을 줄이고 올리는 데는 그렇게 큰 도움이 되지 않는답니다. 또 하나 여러분들이 쉽게 생각할 수 있는 방법이 바로 실리프팅이에요. 실리프팅은 특수한 실을 사용해서 피부를 당겨 올리는 거죠. 네, 그래서 윤곽수술 후 볼처짐이 조금 있을 때, 그때는 실리프팅을 고려할 수도 있겠지만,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실리프팅은 거상 효과도 좀 약하고 무엇보다 그 당김 효과가 1년을 가지 않아요. 결국은 또 1년 뒤에는 또 다른 방법을 찾아야 되겠죠? 그래서 저는 실리프팅도 권하고 싶지 않아요. 결국은 수술을 통해서 여러분의 처진 볼살을 더 줄이고 당겨 올릴 수가 있어요. 먼저 사각턱 수술 후 발생하는 볼처짐을 어떻게 해결하는지 알아볼게요. 사각턱 수술하면 주로 옆볼이 처지게 돼요. 옆볼이 처지면 턱선이 흐려지고 아래턱이 더 처짐이 생겨서 이중턱이 생길 수도 있어요. 또 좀 더 심한 경우에는 입가주름도 생기고 심술보도 보이게 돼요. 결국 사각턱 수술을 하면 옆볼이 처지기 때문에 우리는 옆볼을 당겨 올리는 수술을 해야 돼요.
처진 상태에 따라서 우리가 흔히 두 가지 방법을 선택하는데, 처짐이 아주 심하지 않아. 그러면 맥스 거상술을 할 수 있어요. 맥스 거상술은 피부를 절개하고 피부와 피하지방을 분리한 다음 피하지방과 그 밑에 있는 SMAS를 위로 당겨 고정하고, 그리고 남는 피부를 잘라내서 잘 봉합하는 그러한 안면거상 방법이에요. 이 방법은 상대적으로 간단해서 수술 시간도 그렇게 길지 않고 회복도 매우 빨라요. 두 번째로 옆볼 처짐이 좀 더 심한 경우, 그래서 심술보도 좀 보이고 입가주름도 보일 경우, 그때는 맥스를 선택할 수 있겠지만 좀 더 확실한 거상 방법인 SMAS 아래 박리 안면 거상술을 하셔야 돼요. 이 방법은 피부를 절개하고 피부와 피하지방층을 분리하고, 그리고 피하지방층 밑에 있는 SMAS층도 그 아래로 들어가서 잘 분리한 다음에 SMAS와 피부지방을 같이 당겨서 고정하고, 그런 다음에 남는 피부를 잘라내고 봉합하는 우리 안면 거상술에서 가장 효과 좋은 수술이에요. 수술 시간은 조금 길지만 이 수술 역시 수술하고 나서 한 달에서 두 달 사이에 자연스러운 얼굴 모습으로 돌아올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동안 수술은 다른 수술에 비해서 회복이 굉장히 빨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수술하는 거에 대해서 상대적으로 부담감을 적게 가졌으면 좋겠어요. 자, 이제 광대 수술 후 볼처짐을 어떻게 해결하는지 얘기해 볼까요? 광대 수술하면 어디에 볼처짐이 생긴다 그랬어요? 바로 팔자주름 바로 위에 있는 여기, 요 앞볼에서 약간 아래쪽, 이쪽이 불룩해지면서 처진다 그랬어요. 이 부분이 사실은 해결하기가 가장 어려워요. 우리 안면거상술이 간단한 피부만 당기는 안면거상술에서 여러 가지로 발전하면서 맥스 거상술이 나오고, 제일 마지막에 SMAS 자체를 분리해서 당기는 안면거상술로 발전해 왔거든요. 왜 이렇게 발전해 왔냐면 바로 이 부분을 당기려고 발전해 왔어요. 그 전에 방법들이 이 부분을 잘 당길 수 없기 때문에 결국 이 팔자주름 위에 앞볼살을 어떻게 하면 잘 당겨서 그 앞볼살도 젊게 만들고 팔자주름도 흐리게 만들까, 그렇게 연구해서 나온 게 지금의 SMAS 밑으로 박리하는 안면 거상술이에요. 그래서 광대 수술 후에 요 앞볼 처짐 있으면 사실은 SMAS 밑을 박리하는 안면 거상술을 하시는 게 가장 좋아요. 그런데 상당히 젊은 분들은 그 수술을 하기에 꽤 부담스러우실 거예요. 나이 든 분들은 사실 이참에 광대도 줄였고 확 한번 젊어져 볼까? 그래서 SMAS 밑을 분리하는 안면 거상술 하시면 매우 좋고요. 자, 젊은 분들은 그 수술하기엔 좀 부담스럽기 때문에 저희가 권하는 건 바로 눈밑 절개를 통해서 앞볼을 위로 당겨 올리는 그런 수술이 있어요.
눈밑 절개 앞볼 거상. 이 수술은 우리의 눈밑 하안검 수술 있죠? 그 하안검 수술에 눈밑 절개선을 따라서 절개를 하고, 그런 다음에 피부 밑으로 들어가서 어느 정도 필요한 만큼 살과 밑에 있는 조직을 분리한 다음 그 볼살을 위로 당겨서 고정하는 방법이에요. 이 방법을 통해서 우리는 하안검도 살짝 수정할 수 있고요. 어쨌거나 광대 수술 후 발생한 볼처짐을 우리가 개선시킬 수가 있어요. 그래서 광대 수술하고 나서 생기는 볼처짐은 두 가지. 나이가 좀 들어서 뼈 수술 한 김에 더 젊어질래? 그러면 SMAS 밑을 박리해서 얼굴을 당기는 그런 SMAS 하 거상술을 하시면 제일 좋고요. 나는 아직 그것까지는 하기 싫어. 너무 부담스러워. 그렇다면 눈밑 절개를 통해서 앞볼을 들어주는 눈밑 절개 앞볼 거상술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여러분, 자, 여러분들이 윤곽수술을 통해서 얼굴을 줄였고 볼처짐이 생겼다면 지금처럼 만약 옆볼처짐이 좀 생겼어. 그러면 옆볼을 당겨주는 맥스 거상술 또는 SMAS 하 거상술을 하시고, 또 광대 축소술 후에 앞볼처짐이 생겼어. 그러면 역시 SMAS 하 거상술을 하시거나 눈밑 절개를 통한 앞볼 거상술을 하시면 됩니다. 이 수술들은 상대적으로 회복기간이 짧기 때문에 너무 부담스러워 하지 마시고요. 일반적으로 한 달 정도 되면 다 회복이 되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여러분들이 윤곽수술 왜 하시죠? 바로 크고 넓은 그런 얼굴을 작고 갸름하게 바꾸려고 하는 거잖아요. 자, 그러면 결국 우리가 보는 얼굴은 뼈를 싸고 있는 밖에 살을 보는 거잖아요. 그래서 뼈만 줄여서는 안 된다는 걸 말씀드렸고요. 결국 뼈를 덮고 있는 밖에 있는 살들을 다 변화시켜 줘야 돼요. 그래야지 더 완벽한 안면 윤곽 수술이 되겠죠? 이번 시간에는 안면 윤곽 수술 후 발생하는 볼처짐을 어떻게 해결하는지, 그리고 이 해결 방법은 레이저나 초음파, 고주파 이런 치료보다는, 그리고 간단한 실리프팅보다는 약간 번거롭더라도 좀 더 효과가 확실하고 그렇지만 회복이 빠른 그런 거상 수술을 하시는 게 좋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주제로 만나요. 안녕.